또 하나가 이 시장에 가면요, 꼭 따라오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그 시장에 두 사람 있죠. 물건을 많은 사람, 필요로 하는 사람, 우리가 이제 수요라 얘기하죠. 수요. 그 다음에 물건을 공급하는 사람, 공급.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관련된 내용이 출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서는 사실상 문제는 뭐 그렇게 많이는 출제 안 되지만은, 근데 그 경제학에서 보통 우리가 아무래도 이게 그 유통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학적 개념으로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어떤 경우가 이제 수요량이 변하고 어떤 경우는 수요가 변하고 어떤 경우가 공급량이 변하고 어떤 경우가 공급 변화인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게 대해서 문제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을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마케팅 파트가 나옵니다. 마케팅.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케팅 파트에서는 어, 시험 문제가 보통 적게 나오면은 뭐 세 문제, 많이 나오면 다섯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우리가 유통에서 상당히 중요한 것이 농산물은 그렇잖아요. 아무리 내가 생산을 잘 했다 하더라도 내가 잘 생산한 그 농산물을 뭐 하지 못하면은, 판매하지 못하면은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바로 판매를 잘 할 수 있느냐 하는 것과 관련된 것이 바로 마케팅 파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통단에서 뭐 상당히 중요한 파트가 바로 뭐라 볼 수 있다? 이 마케팅 파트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마케팅 파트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사실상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마케팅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공부할 양도 많고, 그 다음에 여러분 외워야 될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중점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기타 파트가 있습니다. 기타 파트, 뭐 우리가 국제 파트도 있고 정부 정책 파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무역 파트라든가 이랬는데, 무역 파트는요, 사실 지금까지 그걸 우리가 매년 그 시험을 치면서도 실제로 지금 출제됐던 문제가 두 문제밖에 없습니다. 예, 그 무역 파트에서는. 그 다음에 그 무역 파트는 사실상 이론을 몰라도 풀 수 있는 정도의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물론 제 책에는 그 이론을 설명해 놨어요. 그런데 제가 수업을 좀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그쪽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시간에 차라리 다른 법, 다른 파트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 공무원 시험도 아니고 여러분 자격증 시험은 결국 뭐냐면은 점수만 맞으면 되잖아요. 합격하는데 뭐 그때는 순서 자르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그 무역 파트는 뭐 책에 있지만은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는 마라. 그냥 무시하시라. 무시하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유리하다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정부 정책하는 파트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농산물에는 관련된 뭐 정부 정책이 여러 개 있죠. 농산물 저, 뭐 가격 정책이라든가 이와 같은 정책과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정책 관련된 파트를 뭐 하는데, 오늘 한 문제 내지 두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뭐 내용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않기 때문에 거기 맞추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제 공부를 하시기 전에, 아, 대체로 요 정도에서 시험 문제에서 주로 이제 출제가 많다, 많이 되고 있다 하는 거, 요 정도는 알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아마 유리할 겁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보세요. 보시면은 뭐라 유통의 가장 기초하는 것이 나오죠. 그 이제 유통의 그 기초하는 게 나오는데요. 요 기초는 뭐냐 보세요. 우리가 유통이란 말이 뭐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유통이란 말의 의미가 뭔지는 좀 보입니다. 유통의 가장 기본요. 첫째 누구냐면 생산자가 있습니다. 생산자. 그럼 이제 생산자가 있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누가 이제 소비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 일단 생산자가 물건을 잘 만들어야 되겠죠. 이것을 누구한테 전달해가지고 <clears throat> 소비자한테 잘 전달해가지고 내가 생산한 물건이 말할 수 있도록 잘 소비가 될 수 있도록 이럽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기에 연결해 주는 겁니다. 요 연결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뭐로 얘기한다? 유통이라 얘기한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유통은 바로 생산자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최종 소비자에까지 이어지는 그런 하나의 일련의 과정을 유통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유통은 우리가 뭐냐면은 사실 옛날에는요, 생산이라든가 이와 같은 파트를 상당히 중요시했습니다. 누가 처음부터 물건을 잘 만들어야 되느냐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했어요. 근데 요즘에는요, 사실 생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유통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많은 중소기업들입니다. 중소기업들이 물건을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물건은 잘 만들어 놨는데 결국 이건 뭐냐, 유통 경로를 찾지 못해가지고 판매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예. 그래서 우리가 바로 대형 그런 회사들은 뭐냐, 유통 조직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판매를 원활하게 하지만 이런 새로운 중소기업들은 그 유통 자체를 뚫는 것이 쉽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럼 농산물도 마찬가지죠. 사실 우리가 이 농산물이라는 것은 농민이 생산해가지고 최종 소비자에게 전달해 주는데, 사실 농민이 이런 유통에 직접 개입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이 농산물입니다. 왜냐하면 농부들은요, 씨앗 뿌려가지고 수확하기 바쁘지, 그것을 어떻게 해서 어디가 판매하고 하는 이런 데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고 또 인력도 없어요. 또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농민들의 그 뭐 젊은 어 영농 후계자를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대다수가 뭐면 연세 드신 분들이라든가 또 우리나라 농업의 특성이 보면 가족 영농이고, 예, 그래서 소규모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직접 말할 수 없다 하는 거예요. 유통에 뛰어들 수가 없는 것이 이제 농산물이 갖고 있는 한 특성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농산물의 경우는 결국 우리가 농민이 직접 생산자로서 이게 유통을 한 소비자까지 연계해준, 물론 부분적으로 있지만 대다수가 바로 다른 사람이 관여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농산물이 갖고 있는 한 특성이다. 그럼 일단 유통이라는 말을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일단 생산자가 생산하기 전 단계하고 생산하고 난 다음에 단계까지, 그 다음에 판매하고 난 다음에까지. 그럼 유통은요, 좁게 보느냐 넓게 보느냐에 따라서 볼 수 있다. 그럼 봐. 좁게 보면요, 생산자로부터 마지막 어디까지 가는데 소비자까지 가는 요 과정이죠. 요 과정을 좁은 의미의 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산물 같은 경우는 보세요. 생산을 하기 전 단계도 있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내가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어떤 품목을 농사 지을 것이냐 하는 것이죠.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배추를 심을 것이냐, 무를 심을 것이냐, 아니면 사과나무를 심을 것이냐, 배나무를 심을 것이냐, 아니면 감나무를 심을 것이냐 하는 것이죠. 그럼 일단 보세요. 생산 전 단계부터 이미 뭐가 돼야 됩니까? 유통은 사실상 시작된다 보면. 그러면 생산자인 농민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내가 수익성을 가지고 있고 장래에 판매가 원활한 그런 제품을 잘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바로 생산 전 유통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배추를 직접 해서요. 그러면 배추를 생산했다 합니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소비자까지 갔어요. 그럼 소비자까지 판매가 되었습니다. 여기 우리가 이제 보통 여기까지 유통이라. 그럼 판매 후 유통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상품을 소비한 소비자들에게 그래서 판매 후에도 물어볼 수 있겠죠. 맛이 어땠느냐, 예? 아니면 뭐 만족하느냐, 아니면 다음에 혹시라도 또 구매 의사가 있는지, 뭐 이와 같은 것도 사실 필요하죠. 그 사후 서비스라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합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판매한 어떤 물건에 대해서 소비자들의 의견을 들어, 직접 들어본다든가 이런 것을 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통아 좁게 보면은 생산자에서 소비자까지 가는 과정을 좁은 의미 유통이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넓게 보면은 바로 생산하기 이미 전 단계부터 시작해가지고 판매하고 난 이후까지도 연결되는 이것을 우리가 넓게 뭐로 볼 수 있다? 바로 유통이라고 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루는 유통은 뭡니다? 그냥 생산자로부터 어디까지 소비자가 연결되는 요 과정, 일련의 과정까지를 우리가 보통 유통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유통의 기능 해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요. 물론 자세한 내용은 뒤에 다시 여러분들이 뭐 하나하나 설명이 또 어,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측 기능, 관측 기능. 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바로 생산하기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예측을 하는 겁니다. 그 과연 내가 배추 심었을 때, 무를 심었을 때 과연 그것이 가격이 어, 판매 시점에 가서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뭐 예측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교환. 그래서 바로 구매하고 판매하는 기능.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은 이게 그 유통업자가 농민으로부터 물건을 구매해가지고 다시 이제 판매하는 요걸 우리가 교환하는 기능이라 하죠. 소유권이 이전된다는 뜻이죠.
그러다 우리가 물리적 기능으로서 뭐 수송이라든가 저장이라든가 가공 또는 거래 예측, 그것을 여러분 촉진을 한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광고 파트죠. 이게 유통을 좀 더 막기 위해서 원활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다음 이제 판매 후 활동까지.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것이 있는데, 그래서 유통이 가지고 있는 그 사회적 역할 칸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유통이 없다면요, 이거는 사실상 우리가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다. 결국은 우리가 유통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게 순환이 된다 합니다. 그러면 생산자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놔도 유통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소비자까지 말할 수 없어요. 전달될 수가 없어요. 옛날에 자급자족 시절 같으면 유통이 필요 없죠. 그러면 내가 농사지어 가지고 내가 소비하니까 유통이라는 과정 자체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은 그렇지 않다 하는 거. 그래서 이제 갈수록 유통의 중요성은 뭐 해주고 있다? 점점 커지고 있다 하는 거. 그럼 유통의 중요성은 커지고 있고, 또 사실상 오늘날 뭐 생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라고 얘기할 수 만큼 유통이라고 얘기할 만큼 유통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바로 유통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사회적으로 아주 큰 뭐한다 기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뭐 여러 가지 그 책에 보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야, 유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게 바로 윤활유다. 그래서 생산자하고 소비자 사이에 윤활 역할을 한다. 피해. 그러니까 여러분 혈, 혈관이잖아요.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많이 우리가 섭취했다 하더라도 이걸 뭐 해야 돼요? 온몸에 골고루 피가 뭐 해야 돼요? 그 영양소를 전달해 줘야 된다 그럽니다. 그래야만이 몸의 전체 그 건강할 수가 똑같아서. 그러면 결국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이것이 원활하게 잘 뭐 돼야만이 유통이 이루어져야죠. 그래야만이 우리가 전체적으로 뭐냐 경제가 원활하게 잘 돌아간다. 그래서 이제 동맥경화증에 걸리지 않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죠. 이게 이제 농산물이 갖고 있는, 유통이 갖고 있는 중요한 특성이다 하는 거예요.